그 욕설 연기, 그 평소에 욕을 잘 안 하는 편이기도 하고 또 착한 이미지가 있으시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사실 기존 역할을 착한 역만 하진 않았거든요. 그런데 어, 그런 이미지도 사실 뭐 외모만큼 잘 가려지기 <laughs> 쉬운 게 아닌 모양입니다. 네. <laughs> 이 탄, 이 탄으로. 네. 그래서 <laughs> 어, 근데 뭐 욕설 연기를 하는데 좀 재미는 있, 있더라고요. 그 장면을 찍을 때. 어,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잘 하지 않았던 것들을 연기를 빙자해서 하게 되니까 좀 속이 시원한 것도 있고 또 욕, 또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저렇게 해보기도 하고 다른 연기는 그렇게 안 하는데 <laughs> 뭐 그렇게 해보기도 하고 뭐 즐기면서 재밌게 찍었던 것 같고요. 그 종석 씨 구둣발로 짓밟는 장면은 공교롭게도 그 장면이 종석 씨하고 처음 만나서 찍는 장면이었어요. 그래서 어, 아직 이렇게 좀 서먹서먹 할 때였는데 만나자마자 그 얼굴을 그렇게 짓밟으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그 장면이 또 처음으로 이렇게 좀 재혁이 많이 이렇게 참던, 참고 있었던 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장면이기도 해서 또 이렇게 살살 할 수도 없고 그래서 <laughs> 그 장면 찍을 때 그 마음 고생을 좀 많이 했죠. 차라리 맞는 장면을 찍는 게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랬었고 뭐 이종석 씨 팬들을 사실 의식을, 의식이 되더라고요. 저절로 <laughs> 의식이 되기도 하고 어, 그래서 그 이후로 이종석 씨에게 더 많이 잘해주고요. 어, 그랬습니다. 네.